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성경에 최초로 동성애를 언급하고 있는 곳은 어디인가요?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참으시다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인간의 범죄는 어떤 것일까요? 소돔과 고모라는 왜 불심판을 받았을까요? 지구 마지막 시대에도 동일한 동성애 범죄가 만발할까요? 소돔과 고모라의 죄는 단순한 폭행이었나요? 아니면 성적 범죄에 탐닉한 동성애를 말하나요? 단순 폭행과 성적 범죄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킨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 칠 절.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킨 것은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 때문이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의 형제 유다는 소돔과 고모라에 관해 무엇이라고 했나요? 유다서 일 장 칠 절. 쉬운 성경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그 주변 도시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 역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은 천사들처럼 행했고 온 마을이 성적인 죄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음 세대를 위한 본보기로 영원한 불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의 형제 유다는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형벌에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만 멸망되었나요? 아니면 다른 평지 성읍들도 멸망당했나요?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삼 절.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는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소돔과 고모라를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린 유황불의 심판을 받고 멸망한 성들입니다. 흔히 이 두 도시만 널리 알려졌지만 유다서 일 장 칠 절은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이라고 합니다. 그 도시들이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입니다. 아드마와 스보임 같은 다른 평지 성읍들도 멸망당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오직 벨라 혹은 소알이라고 하는 작은 동네만 남았지만 그것도 잠시 동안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죄가 그리 커서 이 성들이 불심판을 받았나요? 창세기 십구 장 사 절 오 절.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가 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영어권 사람들은 주저함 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동성애 때문에 하나님이 불심판을 내리셨다고요. 남성 간 동성애를 뜻하는 소도미도, 그런 짓을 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소도마이트도 모두 소돔에서 비롯되었습니까? 이런 어, 전통적 해석에 대해 또 다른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손님 학대론입니다. 최근 이런 해석은 동성애를 용인하는 사회 분위기에서 더욱 확산 일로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발간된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편람 제오 판에서는 동성애가 정신질환 목록에서 아예 제외되었습니다. 소돔이 유황불의 심판을 받은 것은 손님 학대 때문이었을까? 창세기 십구 장 오 절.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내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라고 하는 부분을 영어 성경을 살펴보았습니다. We can have sex with them. 우리가 그들과 더불어 섹스, 성관계를 할 수 있다. 상관하겠다. 성관계를 하겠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손님 학대가 아닌 그들은 분명 동성 연애를 한 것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는 어떤 성적 범죄가 있었을까? 창세기 십구 장 사 절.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분명 성적 타락이 심각한 죄였습니다. 소돔 백성들이 롯의 집에 찾아온 손님 두 사람들을 성적 대상으로 삼겠다고 모여들었을 때 은밀히 한두 명이 찾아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창세기 십구 장 사 절에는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런 행동은 그 순간 일시적인 충동으로 가능한 행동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반복되어 도덕적 판단이 완전히 마비되었을 때에나 가능한 후한 무치한 막장 행동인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들의 죄악적 상태는 이미 하늘에까지 전달되어 있었습니다. 하늘의 존재들이 사람 셋의 모양으로 아브라함의 장막을 방문한 것도 사실 소돔으로 가는 길에 들른 것이었습니다. 그 셋 중 두 천사가 소돔으로 갔고 여호와께서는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고 하시면서 그에게 비밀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하려 하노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소돔의 죄악을 이미 들었지만 직접 현장에서 확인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소돔에 도착했을 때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고 했습니다. 그 밤에 전개된 상황은 그들이 들은 소돔의 죄악이 사실임을 눈으로 목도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소돔의 죄는 손님 학대의 문제 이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그들의 성적 일탈의 상태는 소돔에서 나온 이후 롯의 두 딸이 아비에게 술을 먹이고 그와 동침한 사건에서도 일어납니다. 소돔에 살았기에 그런 성적 일탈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신약은 소돔의 죄가 성적 범죄였음을 거듭 확인해 줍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는 음란하고 비정상적인 성적 일탈의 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성경은 동성 간의 성관계에 관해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나요? 레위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너는 여자와 동침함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 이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어버려 주셨으니 곧 저희 여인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새번역입니다. 불의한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간음을 하는 사람들이나 여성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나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술 취하는 사람들이나 남을 중상하는 사람들이나 남의 것을 약탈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동성애하는 사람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겠다고 분명히 기록했습니다. 성경은 신구약에서 여러 차례 반복하며 동성 간의 성관계를 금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동성애는 더 이상 의학적으로 정신병적 이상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저 왼손잡이도 있는 것처럼 타고난 개인의 성적 취향으로 봅니다. 우리 사회에 그런 사람들이 소수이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도 좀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소수자들에 대한 이해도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편적이고 정상적인 창조 질서의 하나로 받아들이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창조주의 명령은 이성 간의 사랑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소돔과 고모라의 죄는 음란하고 비정상적인 성적 일탈의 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성적 범죄에 탐닉하여 그런 죄악뿐만 아니라 심지어 유목민의 가장 중요한 덕목인 손님 환대까지 잊어버리고 그들마저 성적으로 학대하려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두 번째, 성경은 동성 간의 성관계를 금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하늘로부터 내린 유황불의 심판을 받고 멸망한 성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입니다. 아드마와 스보임 같은 다른 평지 성읍들도 멸망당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감사합니다.